지난해 국내 인구는 처음으로 데드크로스 시대를 맞았습니다. 출생아 수보다 사망자 수가 더 많아 인구가 감소세에 접어든 걸 뜻하는데요. 전국의 농촌 지자체들은 출산가정의 현금 지원을 강화하는 등 저마다 인구 증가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는 일회성 현금 지원보다는 양육환경 인프라 조성이 시급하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김인경 기자입니다.
얼마 전 충북 제천에서는 셋째 아이 출산 자금의 혜택을 받는 첫 번째 가정이 나왔습니다. 제천시의 인구 증가 시책에 따라 첫째는 150만 원, 둘째는 1,000만 원, 셋째는 4천만 원의 주택자금을 지원하는 건데 셋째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리면서 이 가정은 시에서 5,150만 원 상당의 지원금을 받게 됐습니다. 전입지원금을 대거 투입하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출생아 수를 늘리기가 쉽지 않은 만큼 인근 도시로 출퇴근하는 인구의 주소지를 옮기겠다는 건데요. 모두 인구를 늘리기 위한 농촌 지역 지자체의 고육지책입니다. 충북 진천군은 전입 인구를 대상으로 모두 10가지의 지원책을 내놨습니다. 가족이 함께 오면 혜택이 더욱 커지는데 타 지역에서 진천의 업체로 통근하던 부부가 고등학생, 대학생 자녀와 함께 다가구 주택으로 이사를 온다면 최대 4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는 이렇게 지자체 간 경쟁적으로 현금 지원을 늘릴 것이 아니라 국가 차원의 양육비 지원 그리고 양육환경 개선이 절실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전라남도는 도시군 인구정책협의회를 열고 지자체의 현금성 출생장려금 실효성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협의회에서는 특히 일회성 현금 지원의 효과에 대해 회의적인 의견이 많았는데 그보다 보육 여건 조성, 경력단절 여성의 취업 지원, 가족 친화적 기업 육성 등 양육 인프라를 만들어주는 사업이 절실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현재 주고 있는 금액이 지자체마다 최저가 첫째에 대해서는 목포 같은 경우는 20만 원인데 고흥 같은 경우는 720만 원이에요. 지자체마다 금액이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현금으로 이제 받고 끝날 수도 있는데 양육 환경이라는 것은 맞벌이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아프고 할 때 와서 이렇게 누가 돌봐준다든지 그런 게 훨씬 체감이 되고 그런 양육 환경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생애 주기별 맞춤형 정책으로 차별화를 꾀하는 지자체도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올해 신혼부부 보금자리 임차보증금 이자 지원을 도내 전입 예정인 신혼부부에게까지 확대할 예정입니다. 또 임신 출산 지원을 위해 난임부부, 고위험 임산부의 의료비 지원을 강화하고 경북 김천 상주의 공공산후조리원을 건립해 출산 후 경제적 부담을 덜어줄 계획입니다. 이후에는 영유아 전면 무상보육을 시작으로 지역 돌봄 공동체인 공동 육아나눔터를 확대하고 학생과 청소년에게도 방과 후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마을 돌봄터를 늘립니다. 경북에 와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키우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인프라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자체마다 인구 늘리기 방안에 머리를 맞대는 건 그만큼 지방 소멸 위기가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방증일 겁니다. 현장에서는 양육환경 구축과 함께 중앙정부의 보다 실효성 있는 대책과 관심이 절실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